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빡강입니다. 아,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이 EV6 십구 인치 휠이 적용된 차도 있고 이십 인치 휠이 적용된 차도 있고 그렇잖아요. 이 십구 인치 휠이 적용된 이브이식스는 어떤 모습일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차량은 롱레인지 어스 trim이고요. 다른 옵션들은 추가하지 않았고 이 하이테크 옵션 하나만 추가한 차량입니다. 외장 색상은 인터스텔라그레이, 짙은 회색이에요. 짙은 회색, 아주 진한 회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구 인치 휠이 적용된 이 이브이식스도 디자인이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원래 디자인이 꽤 괜찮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 십구 인치 휠이 적용된 차도 나쁘지 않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조금 자세히 볼게요. 자, 십구 인치 휠 디자인 가까이서 보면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꽃 모양 같은 그런 느낌인데, 어, 이렇게 블랙 처리되어 있는 부분들은 모두 막혀 있어요. 이 전기차나 하이브리드 친환경 차들은 이 연비를 좀 향상시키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어, 뚫려 있는 부분이 많지 않은 이런 타입의 휠을 적용하고 있는데, 이제 멀리서 봤을 때는 그 검정색 부분들이 뚫려 있는 것처럼 보이게끔, 어, 디자인 된 것 같습니다. 다이아몬드 커팅처럼 되어 있는 이렇게 잘려져 있는 부분들은 멀리서 보면 아, 이 부분만 휠이구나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어요. 어, 여기서 이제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 이십 인치 휠, 바람개비 모양의 그 오스포크처럼 생긴 그 휠이 적용되는데, 그 휠과 차이점은 여기 볼트가 보이냐 안 보이냐, 너트가 보이냐 안 보이냐 이런 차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뭐 디자인도 다르고 크기도 다르지만 이 십구 인치 휠은 이렇게 너트가 보이는 반면에 커버가 큰 게 씌워지는 그런 타입입니다. 그리고 타이어도 조금 다른 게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 이 차 보시면 금호 타이어에 크루젠 에이치피 칠십일이라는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타이어도 뭐 넥센 타이어 들어가는 십구 인치 적용된 차들도 있고 또 금호 타이어 들어가는 차들도 있는데, 이 금호 타이어가 요 안쪽에 소음 패드, 소음 방지 패드가 장착되어 있는 그런 차라고 합니다. 어, 제가 실제로 지금 이십 인치 휠이 적용된 이 이브이식스를 타고 있잖아요. 이십 인치가 적용된 이브이식스를 타다가 이 십구 인치가 적용된 이브이식스를 타보니까 차가 상당히 가볍게 느껴지고 경쾌하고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무래도 이 타이어 폭이 이십 인치가 적용된 차는 이백오십오 밀리미터예요. 이백오십오 밀리미터. 이 타이어가 땅에 닿는 면이 이백오십오 밀리미터인 반면에 이 십구 인치가 적용된 차는 이백삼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이백삼십오 밀리미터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 센티미터씩 다 닿는 면이 작아지고 전체로 봤을 때는 팔 센티미터가 이 노면에 닿는 면적이 좁아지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차가 좀 가볍게 느껴질 수 있고 경쾌하게 나갈 수 있는데, 어, 연비가 더 좋겠죠. 이 십구 인치 같은 경우는. 다만 이십 인치는 연비가 좀 떨어지고 차가 좀 둔한 느낌이 들고, 그리고 이 타이어 편평비도 십구 인치라서 더 넓어지기 때문에 오십오 편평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승차감 면에서도 이 십구 인치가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십 인치는 편평비가 조금 낮아지니까 조금 더 단단한 그런 느낌의 승차감을 보여줍니다. 뭐 각자의 장단점이 있겠죠. 이십 인치를 껴게 되면 뭐 디자인적으로 조금 멋스러운 그런 느낌이 들지만 또 십구 인치 같은 경우는 연비가 더 좋고 승차감도 더 좋고, 어, 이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는 롱 레인지이기 때문에, 아, 롱 레인지 어스 trim이기 때문에 어, 이런 휠 아치 부분은 검정색으로 이렇게 마감이 돼 있고요. 후륜에도 똑같은 타이어 사이즈, 똑같은 휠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인터스텔라그레이 이렇게 멀리서 한번 보시고, 또 이 차는 실내 시트가 블랙 시트입니다. 아직 비닐을 제거하지 않은 상태인데 빌-, 블랙 시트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뭐 다른 색깔 들어가지 않고 전부 다 블랙 원톤으로 어, 적용되어 있는 차라고 보시면 되고, 음, 천장부는 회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스티어링 휠은 원형, 그리고 아래쪽에는 아직 스티커를 제거하지 않아서 하얀색처럼 보이지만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뭐 스피커 옵션 같은 것도 적용되지 않았고 하이테크 옵션에 들어가는 그 헤드업 디스플레이만 적용되어 있는 차예요. 자, 오늘은 이렇게 인터스텔라그레이 색상의 EV6 십구 인치 휠이 적용된 롱레인지 어스 trim을 살펴봤습니다. 이 휠과 타이어에 대해서 어, 좀 집중적으로 살펴봤고요. 어, 다른 옵션 차이점은 또 제 다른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빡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